계신 KF 석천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은요 가족끼리 엄마도 없고 아들도 없고 자식도 없고 며느리도 <laughs> 봐주는 거 없습니다. 자, 무조건 한, 한 편, 한 판에 천원 빼입니다. 레디 액션!
네.
어이, 어이, 아, 나 떨어졌다.
오! 아, 떨어졌다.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어이, 어.
에, 아, 떨어진다.
일단 놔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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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요거 낚시 해갖고 낚아가는 사람이 이깁니다.
오!
천원, 아, 너가 보이는데, 보이는데, 잘라 빌게.
얼굴 나오게 하면 유튜브 안 찍어야 자, 하나, 둘, 셋.
어. 빨리 살리라. 하나, 둘, 셋. 자, 넷. 이,
나, 나.
아, 네,
자, 요거를 낚아갖고, 요래 붙이가 오는, 탁, 붙어지가 요, 요, 요러면 이기는 사람입니다.
하나, 둘, 셋.
오, 오, 자, 며느리, 며느리고, 자식이고, 그, 그 없습니다.
어이. 뭐 없다. 오!
아, 자, 우리 며느리가 이겼습니다. 온판에는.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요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자, 자, 내 거 맞죠?
어, 아, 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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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이, 나게.
발자.
하나, 둘.
셋.
아이고, 짧다.
네, 어, 다행이다. 나, 낙 잡힌.
저 끝까지 안 딸본다. 하나,
하나, 둘, 셋. 이게 딱 그, 그거에 딱 맞아라, 이게.
네.
선수 입장에서 이게.
딱 때려갖고만. 딱 때려갖고, 예, 붙이, 오야, 이기네.
간다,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봐라. 이게 딱 붙여야 돼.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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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들, 천 원. 천 원짜리 고기를 넣었고요. 자, 하나, 둘.
어, 자. 하나, 둘, 셋. 야!
낚시질만 빨리.
에! 자, 하나, 둘, 셋.
어이, 이천 원.
어. 어. 하나, 둘, 오!
우리 아들 잘한다. 우리 마누라 잘하고, 며느라, 니도 좀 잘해봐라. 둘, 셋. 어, 그래.
오! 대낙이지. 하나, 둘, 셋. 오, 오.
며느리 낳았다.
하나,
아빠만 한 말도 못 낳고 있습니다. 빨리 말해라. 하나, 둘.
하나, 둘, 셋.
안 된다, 안 된다. 오, 빨리, 빨리. 오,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어머니, 마, 마,
저, 저. <laughs> 말다리를 잡았어요. 말다리를 한 말 잡았어.
하나, 둘, 셋.
내 거다. 이거 나, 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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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내 거다.
아,
참나, 내가 때렸는데, 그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내 거다, 되나? 맞지?
오,
야, 낚았습니다. 자, 울렁울렁. 자, 둘, 하나, 둘, 셋! 내 거다, 또. 맞지?
오,
자, 어이, 야, 자, 준비됐나? 잠시 하나, 둘, 셋! 내 거다. 이거 뭐지, 뭐, 낚인 기는. 이제 세 마리 낚았다. 삼천에 하나, 빨리 준비됐나? 셋! 어,
잡았다.
오케이.
삼천 원.
자, 마누라,
하나, 둘, 셋.
내 거다, 이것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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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요거, 빨리.
오,
<laughs> 어이, 낙이다, 낙.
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낙 아이가, 그.
아이, 너 멀다.
<laughs>
어,
어이, 뭐야, 어디 가도 이게.
오, 아, 안 된다, 나, 나, 나.
<laughs> 하나. 어.
어, 아, 낫다, 낫다.
다시. 어, 빨리 당신 하나, 둘, 셋. 내 거.
에이.
아, 내 거.
뭐야, 이게.
빨리 말. 내 거다.
오케이, 아, 어, 누가 붙어?
아야. 그거는 진짜 붙어보면 바로 딸려오겠다.
잘라, 잘라,
붙어보면 바로 따라오겠다. 한 삼분의 일 해라.
자,
아,
작게, 작게 만들게.
이거는 대입 보면 딸려온다, 그거.
그래야, 그러니까 작게 만들어야 이거 이게. 제가 제이피는 진짜 빨리 오면
어.
세대 만들어.
자, 이 고기는요, 어? 완전 멍뚱거리가 가고 물만 딸려오는 고기입니다.
봐봐, 이거 벌써 벌써 이거.
어, 어. 누구?
자, 하나, 둘, 셋.
내 거다, 이거. 맞지?
어,
물만 날려옵니다. 내 마리. <laughs> 그래, 내 마리.
이거 뭐.
자, 딱 나나, 그 잠시. 좀, 아이, 나 낸데.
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다.
아이, 아빠가. 그.
면을 아빠가 잡았는데, 그죠?
자, 준비. 하나, 둘, 셋! 자.
아예 안 됐다, 안 됐다.
아빠 건데, 네가 딱 감았다. <laughs> 가위바위보 하고 어쩌고, 빨리.
이야, 이거 낙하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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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가자. <laughs> 아빠가 물린 긴데, 아이, 새끼가, 그, 물살 그것 때문에 이거 뭐.
아, 이거, 이거보다 동전이 더 나은 것 같아.
동전 아까. 동전 그 얘는 뭐.
동전 무거워서
그래.
얘는 너무 잘 붙는다.
동전해라. 동, 동전해라. 그래. 이거는 낚아보면 올라온다. 그런 길에 완전 뺐어, 이거 뺐어. 그것도 잘 본다, 그거.
봐봐, 와, 전혀 뭐.
그것도 잘 본다. <laughs>
이거, 이거 아까 봐.
예, 까자, 들었네.
아,
내가 나야, 나빠지.
어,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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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내 거다, 이거. <laughs> 나, 낚이지는, 어.
누구 잡나? 전혀 와.
잠시, 아이야! 낚이지를 안 한다. 딸리 나오는데.
어, 아니야.
완전 신종 게임입니다.
개인.
이게 이천이십오 년 아마 내가 요거를 유튜브로 아마 히트 칠 게임입니다. 레디 액션! 어, 어, 어이야!
어?
어, 안, 이것도 안 붙진 안 한다.
그냥.
붙질 않네.
오케이. 자.
아니라, 붙질 않네. 그렇죠. 아이고.
그냥 나는 이렇게 하면 그냥 주는 걸로 해야겠네.
하나, 둘, 딱 때려갖고.
어?
그대로 들어.
어?
됐다. 님이 얼마고?
천 원.
괜찮잖아, 이거. 해라, 빨리. 아빠가.
셋.
어?
내 거다.
왜 이렇게 안 돼?
어이.
어? 아이.
엔 뗀 거, 이거.
네.
하나, 둘, 셋!
어?
붙었다. 사천 원 나왔네, 사천 원.
니 얼마고?
자, 하나, 둘, 셋. 헐.
어? 어?
아니다, 아니다.
어,
아니다, 그거.
자, 하나, 둘, 셋. 헐.
맞지, 맞지.
어.
나도 사천에 이제 저 열 앞에 갔더나. 자, 하나, 둘, 셋!
에이,
하나, 둘, 셋!
이게 급하게 하면 안 된다. 이거 뭐 딸리노인데. 하나, 둘, 셋. 셋.
오.
어휴. 릴.
예.
릴. 몇 개다, 이거. 오천 원 맞지? 하나, 둘, 셋.
오. 오.
우후. 하이.
안 됐다, 안 됐다.
셋. 우우. 아.
오, 왔다, 왔다, 왔다. 나 이천 원, 이천 원.
빨리 불러.
하나, 둘, 셋.
내 거다. 아, 둘, 셋 해야지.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야, 떨어진다.
하나, 둘, 셋.
<laughs>
오, 왔다, 왔다, 왔다. 유나 삼천 원. 다시. 아니, 아니야. 자, 유나 삼천 원.
이거 불러, 빨리.
시작.
내 게다, 이거. 진짜.
야.
에이, 딱, 딱지다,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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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돼.
내 거야, 이거.
야.
내 건데, 이거 무조건. <laughs>
오, 야, 야!
맞다.
삼천 원. 하나, 둘, 셋.
둘.
야. 아, 이거 안 되나?
내 거다.
아이, 안 돼.
내 거 맞는데.
에이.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얼.
아이씨, 뒤로 물러갈 거야, <laughs> 딱에. 맞다, 딸려왔다. 하나, 둘, 셋. 또, 이거, 이거.
안 되지, 뭐. 하나, 둘, 셋.
사천 원. 이거 맞지? 자, 맞다.
오, 이거.
오천 원.
아니, 어떻게 그렇게
그래, <laughs> 오천 원. 하나, 셋.
하나, 둘, 셋.
셋. 하나, 셋. 맞지?
오.
육천 원. <laughs> 잡은 나 물고기 오대 가나. 육천 원. 하나, 둘, 셋.
이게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셋.
에, 예.
<laughs> 니야.
나 사천 원.
몰라, 석계 아니다.
어, 나한테 말 안 했다.
이거 몰라. <laughs>
하나, 둘, 셋. 예.
오천 원.
오천 원. 하나, 둘, 셋.
이거 내 거다.
아, 안 됐다, 안 됐다. 어, 예.
맞잖아.
어, 예, 됐잖아. 육천 원, 육천 원.
같은 육천이네.
하나, 둘, 셋.
당신이 하나, 둘, 셋 하는데 석계가 해야 되는 게 맞지, 내 거?
야, 이거 안 되지, 이거 안 되지.
뭐 딸리고 올라.
이거 안 된다. 하나, 하나, 둘, 셋.
내 거다.
오,
<laughs> 이거 무조건.
오,
<laughs> 마음 급하게 하면 안 돼. 이거 딱 때려가.
오, 에, 오,
딱 때려가.
오.
네. 내 거다. 이제는 맞다. 이제 맞다.
에이.
절대는 그지 그까지 맞다. 자, 됐다. 빨리 준비. 아, 자, 이천오, 이천이십오 년 게임 완전 인기 피싱. 하나, 됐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허.
어. 야, 오, 엄마.
백날 해라. 일천 원, 백날.
어, 그거, 엄마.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거 무조건 내 게.
셋. 어, 어, 왔다, 왔다, 왔다. 그래, 됐다, 됐다. 엄마 좀 해봐.
이제 얼만데, 당신?
예, 오천 원.
예.
나는 칠천 원, 팔천 원이가.
칠천 원.
칠천 원. 불러, 빨리. 나는 뭐.
발이 다 꼬였다.
유라야, 화이팅.
하나, 둘, 셋! 오이, 열.
어,
호이요. 너 백날 해라. <laughs> 백날 해라.
오,
백날.
오,
백날.
오,
백날. 백날. 아, 아, 요라. 야, 이제 얼마고니?
오.
삼천 원인가?
<laughs> 하나, 둘, 셋.
저 불러. 내 거다. 어, 사천 원.
오, 사천 원, 사천 원. 하나, 둘, 아, 누구야?
불러, 아예, 주라, 불러.
아, 하나, 둘, 셋.
내 거다. 나 팔천 원.
오, 팔천 원.
하나, 둘, 셋. 이거, 이거. 하나, 둘, 셋. 구천 원. <laughs> 하나, 둘, 셋. 만 원. <laughs> 뭐야, 이거. 빨리 나가라. 구천 원이다. 하나, 둘, 셋. 어이. 이게 내 건데, 이게. 씨. 어이, 어이, 뭐야, 이거 안 딸려? 어이.
오,
그렇죠. 빨리, 빨리. 요라이 뭐하노, 이거. 어이.
아빠, 엄마는 때리려고 그거 하는 것 같은데.
야, 발 언니 좀 쳐봐라. 나는
하나, 둘, 셋.
아니요, 어머니가 아니야.
아, 엄마야, 이거. 아이씨, 내 방금 됐네.
자, 하나, 둘, 셋.
내 끼다.
어.
어이, 어이. 야, 발 차라. 발 차라. 어이, 이 뭐야?
아빠 그냥 때리고 싶어갖고.
<laughs> 이 내 거야, 이거. 어?
어.
야, 이거는 인, 인간 그것도 없습니다. 인정사정도 없습니다. <laughs> 이거 뭐 자식이고 마누라고. 아, 운동도 되고 좋네.
아, 쌈
빨리 불러라, 당, 당신.
하나, 둘, 셋. 어!
내 끼다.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치라.
자, 칠천 원. 자, 하나, 둘, 셋.
야, 만 원.
만 원.
어, 나는.